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9월 13일, 예, 연휴가 이제 끝나고 새로 또 이제 한 주가 시작돼서 화요일이 됐습니다. 예, 맛있는 음식들 많이 드셨습니까? 예, 연휴 동안에 즐거운 그런 연휴를 보내셨을 겁니다. 예, 저희 여기는 문백에 있는 포도밭인데요. 예, 지금 포도 상태가 어떤지 좀 보여드리고, 또 아직까지 지금 수확할 시기가 안 돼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날씨가 계속 태풍이 올라오고 하니까 생각보다 더디게 숙성이 되고, 지금 당도는 어느 정도 이제 올라왔는데 아직 향이 나지 않아서 수확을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포도 상태를 좀 보여드리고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보시면 포도 하나가 보이시죠? 예, 요것은 알속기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쏘알렸는데, 이제는 색깔이 많이 올라왔죠? 예, 색깔이 많이 올라왔고요. 지금 이제 점점 나무가 이렇게 이제 가지가 등숙이 되어 가고 있고요. 이제 점점점 끝으로 지금 계속 등숙이 되어서 나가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아직까지 지금 여기 등숙이 지금 여기까지 지금 진행됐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요만큼 아직 좀 남아있죠. 예, 이제 아마 등숙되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질 겁니다. 예, 그래서 비행기가 날아가네. 예, 근데 요맘때 지금 보시면 여러 가지 지금 두더지들이 지금 땅을 계속 파고 있습니다. 계속 밟아줘야 되는데, 예, 지금 막 두더지들이 땅을 파기도 하고, 예. 왜 이렇게 두더지들이 많이 땅을 파냐면, 예, 땅속에 지렁이가 많기 때문에 이제 지렁이를 잡아먹으려고 이렇게 두더지들이 땅을 파고 있는데, 지금은 큰 피해를 주지는 않는데 이제 뿌리들을 자르기 때문에 두더지를 가능하면 땅에 돌아다니지 않게 하면 좋겠죠. 그런데 뭐 두더지 퇴치하는 것도 많이 설치하고 했는데도 나올 건 계속 돌아다니네요. 예. 하나 따먹어봤더니 향이 엄청 진하네요. 맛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저희는 9월 말일주부터 10월 초 정도에 그때 이제 출하를 할 예정인데요. 자꾸 출하 시기가 늦어지고 있습니다. 예, 날씨가 워낙 받쳐주지 않기 때문에 보시면 계속 비 오고, 이런 상태라 맛있는 포도가 되지 않기 때문에 계속 시간이 delay 되고 있습니다. 예, 포도는 지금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 자세히 좀 보여드릴게요. 아직 지금 등숙이 다 들어오질 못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지금 노랗게 변하는데 하루 이틀 사이면 한 요 정도까지 올 거예요. 앞으로 한 2, 3일 이제 빨라지니까요. 제발 아직 익지도 않은 포도들을 계속 지금 마트나 뭐 어제는 보니까 홈쇼핑에도 나왔는데요. 예, 익지 않은 포도를 무분별하게 돈 때문에 팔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채쌤의 노무톡톡에서도 보니까 아직 미숙한 과일들을 내지 말라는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요. 예, 지금 굉장히 돈도 필요하고 빨리 좀 이걸 출하를 해야 내년 농사를 짓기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것을 빨리 그냥 수확하고 싶을 겁니다. 예, 그래도 기다려야 되겠죠. 예, 저기 포도 육즙을 한번 보실까요? 굉장히 단단하고요. 예, 이렇게 물이 툭툭툭 떨어지네요. 예, 과즙이 꽤 많은 상태입니다. 네, 지금 포도들이 잘 익어가고 있는데 햇빛만 좀 나줬으면 좋겠는데 햇빛이 안 나네요. 예, 참 이게 농부들이 기다리는 게 굉장히 <laughs> 끈기가 있어야 됩니다. 빨리 좀 수확을 하고 싶은데 그럴 수는 없고요. 예, 지금 보시다시피 저희는 바닥에 아직도 이렇게 풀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이 풀들은 이제 겨울에 다 말라서 죽을 거고, 예, 이제 이 풀들이 또 거름이 되겠죠. 예, 지금 포도들은 아직 저희는 출하를 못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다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는 지금 등숙이 들어와 있는 상태고, 예, 색깔도 지금 예쁘게 잘 나 있죠. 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쉽게 지금 아직 향도 안 나고 아직 등숙이 덜 된 상태입니다. 예, 빠르면 20일 정도, 예, 늦으면 말일주 정도에나 이제 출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네요.
<clears throat> 예. 여기가 포도가 지금 2000, 아니, 1000, 땅은 2000평이라고 하는데 2000평이 안 되는 것 같고요. 저희가 여기 750주가 들어갔는데, 예, 보시다시피 중간중간에 이렇게 빈 데도 많이 있고, 예, 지금 여기에 공식적으로 지금 달려있는 숫자는 13,000개입니다. 예, 좀 포도를 적게 달았죠. 예, 내년에는 좀 더 많이 달 계획이고요. 예, 지금 바닥에는 보시다시피 계속 비가 온다고 해서 멀칭을 걷지 못하고 그대로 있습니다. 바로 이제 태풍이 지나가고 나면 멀칭을 싹 걷어내고, 예, 그리고 이제 수확을 하고 그런 식으로 진행될 거고요. 그리고 수확하자마자 이제 방제가 시작될 겁니다. 예, 지금은 수확기가 며칠 안 남아서 도저히 방제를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 있는 상태라, 예, 벌레가 보이는데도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은 기다리는 수밖에 없죠. 예, 귀뚜라미도 많이 울고 점점, 예, 가을로 접어 들어가서 이제 좀 있으면 또 겨울이 오겠죠. 예, 지금 저희 밭에서는 급한 게 지금 좀벌레들이 눈에 자꾸 보이는데 수확을 하자마자 나무를 싸서, 예, 좀벌레 약을 갖다가 쳐가지고, 예, 좀벌레들이 활동하기 전에, 예, 지금은 이제 알에서 이제 깨어났을 겁니다. 예, 그래서 그런 나무들을 찾아가지고 표시해 놓고, 예, 좀벌레들을 없애는 퇴치 작업을 하게 될 겁니다. 예. 자, 지금 굉장히 마음은 급한데요. 예, 포도가 마음만큼 안 따라주네요. 예, 오늘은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예, 좋은 포도들, 예, 드실 수 있습니다. 예, 좀만 기다려주세요.